안녕하세요. 놀면서 돈 버는 부자입니다. 3월 8일 지금 9시 다 돼가요. 오늘은 어떻게 장이 시작되나 궁금하면서 지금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아침에 다 좋게 이렇게 출발할 모양새예요. 금호석유 한번 보겠습니다. 금호석유 보고요. 삼천당 제약이 또 이렇게 오늘 성적이 안 좋려나 봅니다. 셀트리온 제약. 저는 네이버를 보겠습니다. SK바이오팜 출발은 좋을 것 같아요. 시작 출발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전광판 보니까 제 관심 종목에 있는 전광판 보니까 출발은 좋게 시작할 것 같아요. 누수 잠깐 볼까요? 누수가 오늘 조선 잠시 누수를 보고요. 누수는 사이사이 이제 하면서 누수는 이렇게 또 보고 있어요. 사이사이. 지금 이제 전광판 쭉 보니까 지금 아침에 좋게 지난번 나스닥이 조금 상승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이렇게 올려서 출발할 것 같아요. 셀트리온 제약. 오, 셀트리온 오늘 갈 것 같은데요. 근데 수시로 등락폭이 있기 때문에 정말 예측 불허예요. 그래서 이 전광판을 보면서 지켜보다가 5분, 장 개시 5분 전입니다. 전광판을 저는 이렇게 보는 거는 제가 이제 관심 종목을 유심히 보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등락하는 거를 유심히 보고 있으면서 거래량을 봅니다. 그리고 이제 거래대금도 봅니다. 거래대금도 보고요. 그러다가 이제 단타로 하는 그 종목은 이 거래량, 거래대금 보면서 다가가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루 정답은 없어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장이 출발해봐야 알기 때문에 저는 서잉도 가고, 그러니까 단타로 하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중장기로 가는 것도 있고, 그냥 제 맘대로 <laughs> 제 꼴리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그때 기분대로.
예, 오늘 네이버 지난주 빠졌죠? 조정을 받았죠? 예, 오늘 네이버 좋게 출발할 것 같아요. 한국전력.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다 눌려볼게요. 예, 셀트리온 제약, 일양약품, 엥. 아, 일양약품 이거 정리해야 돼. 뭐야? 갑자기 일양약품이 어떻게 된 거예요? 그렇게 빠지더니만. 삼천당 제약 한번 볼게요. 또 이 녀석이 속을 새기네. 아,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오, 삼성전자 괜찮아요. 저는 어디까지나 놀면서 이렇게 또 제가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매일 하고 있습니다. 전업 투자자라고도 할 수 있어요. 예, 매일 보면서 제가 다가가고 있습니다. 웬일로 일양약품이 이렇게 올려서 나올까요? 아주 뭐 러시아의 뭐 코로나19가 개발하는 게 무산됐다 그래고 하향을 팍 한가를 맞더니만, 근데 저는 손절매를 안 합니다. 그래, 어디 두고 보라. 이제 밑에서 저 잡았어요. 잡았는데 오늘 뭐 출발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대로 가다가 호가창 보니까 출발은 좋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뭐 잘하면 상한가도 먹겠네요. 근데 누서 제목거리가 없으니. 네, 제가 이제 제일 많이 투자하고 있는 다 저는 25% 갖고 있어요. 다 25% 정도. 이 네이버도 지금 25% 가지고 있고요. 셀트리온이 25%, 얘가 한 10%, 한국바이오랜드 10% 가지고 있고요. 삼성전자 15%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삼청당 제약도 15%. 금호석유를 제가 좀 가지고 있습니다. 20% 가지고 있네요. 5,800을 가지고 시작해서 지금 2억 2천 만들어 놨어요. 근데 저는 이 계좌에 들어가면 10원도 지금 빼지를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 목표는 10억으로 지금 만들어 놓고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10억이 되는 날 통장 잔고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금호석유. 근데 오늘 뭘 볼까? <laughs> 뭐야? 일양제약 세력들이 붙었나? 금방 이렇게 올랐더니만 뭐 세력이 붙었나요? 금방 뭐.
장 시작되었습니다.
네. 예, 시작했습니다. 네이버 성적 좋아요. 카카오도 좋습니다. 카카오, 네이버, 삼성 SDS 카카오를 보겠습니다. 카카오 오늘 한번 볼까요? 한번 지켜볼게요. 아주 아침에 좋게 출발했어요. 삼청당도 좋습니다. 금호석유 볼게요. 금호석유 좋아요. 금호석유 좋아요. 삼천당 빠지더니만 오늘은 모두 지금 좋게 출발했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셀트리온, 이노베이션 오늘도 이런 약품. 오, 역시 네이버입니다. 역시 네이버가 지금 수익률이 제일 높아요. 네이버가 수익률이 30%, 33% 먹고 있다가 지난주 빠지는 바람에 조금 내려갔는데 장기로 가져갈 겁니다. 성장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조금 투자를 하려고요. 그리고 카카오도 4월 달에 상장한대죠? 액면 분할한대죠? 카카오 액면 분할한 때 지금은 사실 단가가 좀 세서요. 접근하기가 저는 거의 대형주를 가지고 있거든요. 거의 대형주를 하고 있는데 카카오도 매력이 있어요. 4월 중순경에 액면 분할해서 상장될 때 좀 지켜보다가 매수 들어갈 겁니다. 제가 단타도 해보고 장타, 중장기로도 가보고 초단타도 해보고 방법을 이리저리 나름대로 해봤어요. 사람마다 그 성향이 다르죠? 저는 초단타는 그러게요. 뭐 심심할 때 한번 뭐 거래량이 확 몰려서 차트가 정배열로 되어 있거나 뭐 거래량이 갑작스레 몰리거나 할 때는 들어가요. 그런데 예리하게 이리 지켜봐야 되니까 조금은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중장기로 뭐 일주일 안에 이제 사면 일주일 안에 팔고 뭐 주식이 내려가잖아요. 내려가면 전 그냥 냅둡니다. 손절매 안 해요. 제가 여태껏 해왔는데 그냥 냅둡니다. 그래서 냅두다가 이제 막 계속 내려가잖아요. 그럼 밑에서 사는 거예요. 저는 물타기라고 표현을 안 해요. 분할 매수입니다. 근데 저 따라 꼭 할 필요 없어요.
개인마다 이제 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해요. 저는 그렇게 해서 지금 수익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 자랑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그 목표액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성장기업, 뭐 가치주 이렇게 이제 그걸 하나 찝으면 중장기로 갑니다. 잠시 뉴스 좀 볼게요. 덕성이 신고가를 지금 냈어요. 덕성이 지금 신고가 올라왔습니다. 와, 굉장하네요. 네이버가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주 네이버가 조정을 받고 오늘 반등을 했어요. 외국인이 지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8일에 가상현실 플랫폼인 메타버스 관련 수혜주로 꼽힌다면서 투자 의견 매수로 목표 주가가 44만 원을 제시했어요. 저는 50만 원으로 보고 있는데 젊은 층을 공략해 가입자 내 10대 비중이 80% 넘어섰다고 하네요. 기존 사업 부분과 시너지 사업 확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점에서 향후에 성장 동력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2018년 8월에 출시된 제페토는요, 가상현실 기반 플랫폼이에요. 가상현실 안에서 사용자 고유의 캐릭터로 현실과 비슷한 일상을 경험하도록 만들어졌고요. 아바타 간 다양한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콘텐츠 생산, 아이템 거래 등의 활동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페토 플랫폼은 이용자에게 새로운 소통의 즐거움을 주고요. 수익 창출을 가능한 창작자의 역할 제공으로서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다고. 그래서 이용자의 아이템 생성, 콘텐츠 공급, 플랫폼 활성화, 이용자의 이제 수익 창출을 증대하는 그 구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튼 네이버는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뭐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어 네이버는 제테프에서 기존 사업 부분의 기술을 활용한 광고 수익 아이템 결제를요, in-app 결제 수익을 창출한다면서 비즈니스를 가장 영역으로 확장해서 사업 영역을 넓혀 나갈 것을 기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이버가 창사 후 첫 외화 채권 발행을 위한 본격적으로 준비에 들어간다고 하네요. 외형 확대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투자 실탄을 끌어모으고 있는데요. 최근 모건 스탠리와 미래에셋대우를 외화 채권 발행 주관사로 선정을 했어요. 글로벌 신용평가사로부터 신용등급을 획득하는 대로 자금 조달을 준비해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 상반기에요. 5억 달러, 약 우리나라 돈으로 5,900억 원을 이상을 조달할 것이란 관측이 나왔어요. 네이버는 그래서 올해 국내와 채권 시장에서 1조 원 이상을 마련하겠다는 뜻을 밝히면서 대규모 투자 실탄 조달을 예고했습니다. 국내에서 지난달 말 7천억 원어치 회사채 발행에 성공을 했고요. 또 모집 금액보다 3배 많은 1조 2,700억 원의 매수 주문이 들어온 데 힘입었어요. 발행 금액을 대폭 늘렸다고 하네요. 대형 투자 계획을 연이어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이 네이버에 장기 투자를 합니다. 저는 좀 이렇게 가지고 갈 거예요. 네이버는요, 미래에셋 대우와 손잡고 새로운 금융자회사 네이버 파이낸스를 통해서요, 금융업을 신성 자동력으로 키우는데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다고 해요. 최근에는 당일 오전 주문하면 그날 물건을 받을 수 있는 당일 배송 서비스를 도입하겠다고 했고요. 또 이커머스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투자에도 적극 나선다고 합니다. 네이버가 국내 대표 플랫폼 기업으로서요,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음을 고려하면서 투자 수요를 모을 것이란 관측에 이제 힘이 실리면서 저 역시도 기대를 하면서 장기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네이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조정을 받고 상승하는 거 잠시 보고, 저는 이제 여기서 그냥 오늘은 그냥 뭐 그렇게 세게 가는 것도 없고 다 고르게 가네요. 그건 지금 그 윤석열 총장님, 전 총장님 주식만 이렇게 지금 강세를 보이고 전반적으로 뭐 약보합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오후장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10시 5분인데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보고 또 주부다 보니까 또 집안일도 해야 되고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습니다.